이재석의 겸공특보입니다. 어, 스스로를 민주사회주의자로 말하는 서른네 살의 젊은 정치인이 미국 최대 도시의 시장이 됐습니다. 음, 그의 당선을 막으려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협박성 발언이 있기도 했지만 아, 조직력이 강한 자원봉사자들에 힘입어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이고 부모가 인도계 사람들이며 아프리카에서 태어났습니다. 무엇보다 그가 내세운 정책들이 사람들을 파고들었습니다. 임대료 동결, 최저임금 인상, 무상버스, 무상보육 확대, 부유층 증세. 아, 물론 진부하게 등장하는 비난, 즉 포퓰리즘 아니냐는 반대의 목소리가 있기는 했지만 대도시의 살인적인 생활비에 신음하던 시민들이 그를 뜨겁게 지지했습니다. 새로운 뉴욕시장 조란 맘다니, 예, 그가 일으킨 신선한 바람이 우리한테도 무언가 생각할 거리를 주는군요. 이재석의 겸공특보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